안녕하세요. 에릭빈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준동사 두 번째 파트 동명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명사는 형태가 동사 원형 다음에 ing가 붙어있는 그런 형태죠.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마찬가지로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지난번에 했죠. 어떻게 해석합니까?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 자, 이런 식으로 해석하죠. 동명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라고 해석하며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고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면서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또는 보어를 가질 수도 있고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지만 원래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 수식을 받지 못하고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는 거 반드시 기억합니다. 자, 동명사의 역할 한번 봅니다. 첫 번째, 주어 역할을 한다. Working overtime is sometimes unnecessary 돼 있는데 여기서 동사가 is가 동사죠. 단수 동사를 썼습니다. 왜? 동명사 working이 주어기 때문에. 그죠? 초과 근무를 하는 것, 이게 주어입니다. 동명사나 to 부정사가 주어일 때는 반드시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동사를 단수형을 썼다. 여기서 working 대신에 그럼 to 부정사를 바꿀 수 있을까 없을까? 바꿀 수 있습니다. to work로 바꿀 수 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목적어 역할하는 거. 어, 모든 참가자들이 enjoyed, 즐겼다. trying out the new cameras. 새로운 카메라를 한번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보는 것을 즐겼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enjoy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즐기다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동명사 trying이라는 형태가 들어갔죠. 물론 명사도 들어갈 수 있지만 동명사가 여기 들어갔습니다. 그럼 여기서 to 부정사를 바꿀 수 있을까? to try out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To try out은 여기서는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enjoy라는 동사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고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없다. 반드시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장 봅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my presentation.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는 뜻이죠. 여기서 전치사 for의 목적어 자리에 listening이라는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거를 to listen으로 바꿀 수 있을까? to 부정사 시간에 이거 설명했었죠. 전치사 뒤에는 to 부정사를 쓸 수 없다고. To 부정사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전치사 뒤에는 to 부정사를 쓸 수 없는 게 원칙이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있죠. 명사나 동명사만 올 수 있는 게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동명사는 to 부정사로 여기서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어 역할하는 거 있죠. 자, my job was finding the best venue for the event. 제가 맡았던 업무는 행사를 위한 가장 최고의 장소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으로 to 부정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to find로. 자, 동명사가 있죠. 문장에서 주어나 보어 역할을 할 때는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쓰였을 때는 함부로 바꾸면 안 된다. 자, 그걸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그럼 이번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외워둬야 되겠죠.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는 지난 시간에 내가 설명했죠. Want 또는 wish 또는 뭡니까? plan, 뭐 decide 뭐 이런 등등의 동사가 있는데 대부분이 미래지향적인 동사가 많았죠. 자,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는 이렇게 이니셜을 제가 세로로 싹 연결해 놨습니다.
잘 보면은 메가패스 아이디라는 형태가 되죠. 자, 읽을 수 있겠죠? 자, 각 이니셜마다 어떤 단어가 연결되는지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잘 보세요. 자, mind 하면은 mind는 무엇을 언짢아하다, 무엇을 꺼리다, enjoy는 무엇을 즐기다. 조금 전에 예문에서 한번 나왔었죠. 그다음 give up 무엇을 포기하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 메가패스 아이디에 나와 있는 동사들은 전부 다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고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없는 동사입니다. 반드시 기억합니다. 그리고 어, 알아둬야 되는 게 여기 postpone 있죠. 무엇을 미루다, 연기하다. 이거 postpone하고 같은 뜻을 가진 게 뭐가 있습니까? delay가 있죠. delay 또는 put off. 자, 이 동사들도 의미도 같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다는 것도 공통점이라고 알아둬야 됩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어, 우리가 예제 문제를 몇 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빈칸 앞에 콤마가 있는데 콤마 앞에는 부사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되고 빈칸 뒤에 명사가 있고, 그죠? 동사가 여기 있죠. 단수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customers라는 명사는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가 될 수가 없겠죠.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빈칸의 목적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빈칸의 주어 자리라고 볼 수 있고 빈칸에는 이 목적어를 가지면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들어가야 되는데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목적어를 가지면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D에 있는 동명사가 정답이다. 자, 여기서 to keeping은 to는 전치사죠, 전치사. 원래 전치사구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못하죠. 주의합니다. 자, to 부정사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지만 전치사구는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자리에 또는 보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쓸 수가 없다는 걸 반드시 기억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봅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문제는 빈칸 앞에 finishing이라는 단어가 있죠. finishing. 이게 또 동명사입니다. 왜? 전치사가 있죠, 앞에. 전치사 뒤에 동명사 나왔습니다. 근데 동명사도 목적어를 가집니다. 자, finish는 목적어를 가지는 타동사기 때문에 동명사일 때 그 뒤에 반드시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B, C, D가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데 to 부정사는 finish의 목적어가 될 수 없습니다. 아까 전에 조금 전에 제가 보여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있죠. 그 목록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D는 삭제하고 B와 C 중에 답인데 명사는 모든 동사의 목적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B는 동명사죠. finish 뒤에는 동명사도 목적어가 될 수 있다고 금방 이야기했죠. 빈칸 다음에 the new product라는, 어, the new project라는 명사가 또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건 뭐냐면은 이 명사는 빈칸의 목적어란 말입니다. 빈칸에는 목적어를 가지면서 finishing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들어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B가 정답입니다. development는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죠. 명사기 때문에. 만약에 빈칸 다음에 the new project라는 명사가 없다면은 C가 답이 될 수 있겠죠. 자, 항상 기억합니다. 빈칸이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일 때 빈칸 다음에 또 다른 목적어가 있다. 그러면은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답이고 만약에 빈칸 다음에 또 다른 명사 목적어가 없다. 그러면은 명사가 답이다. 자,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물어보는 문제가 시험에 나옵니다. 다음, 이번에는 삼 번 문제 빈칸 앞에 due to라는 전치사가 있죠. due to는 무슨 뜻입니까? Because of 또는 owing to하고 똑같은 뜻이죠. 뭐, 뭐 때문에 라는 뜻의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동명사가 들어가야 된다 했죠. 그래서 정답은 동명사 형태 ing, be 또는 being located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ing가 붙어있죠. 자, 이것도 동명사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알아야 됩니까? 일반적인 동명사 locating은 능동입니다. 근데 이거는 be 피피에 ing가 붙었죠. 동명사의 수동태입니다. be 피피 앞에 to가 붙으면은 to 부정사의 수동태라 했죠. be 피피에 비동사에서 ing가 붙으면은 동명사의 수동태다. 자, 동사처럼 마찬가지로 동사와 같이 능동태는 목적어를 가지고 수동태는 목적어를 가지지 않습니다. 지금 빈칸 다음에 near라는 전치사가 있죠. 자, 무엇 무엇의 근처에 전치사가 있다는 것은 목적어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수동태 동명사를 써야 됩니다. 정답은 D가 답이 됩니다. 그렇게 돼서 국제공항 가까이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The village is still a popular destination with overseas tourists. 그 마을은 해외 관광객들의 아주 인기가 많은 행선지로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자, 동명사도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능동태와 수동태를 나타낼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 수동태 동명사는 be 피피에서 비동사에 ing만 붙이면 된다. 일반적으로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태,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 단 동사와 마찬가지로 자동사는 항상 능동태로 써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